남자는 여자의 눈물에 약하다. 다투던 중 여자의 눈물은 남자의 공격성을 저하시킨다. <laughs> 아, 남자끼리 싸우고 남자가 울면 좀 약간 저하되기도 해? <laughs> 당황스러워서 싸우고서 이제 울어. 아, 이러면 뭐야 이 새끼 왜 울어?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잠깐 흠칫? 이 미친놈아 왜 울어? 일단 일어나. 괜찮아? 존나 이지랄. 구독해주세요. 아, 일단은 오늘 공포게임 하기 전에 뭘 할 거냐면 제가 이런 글을 봤어요. 여자들 92%가 모르는 남자들의 진짜 비밀 19가지래요. 좀 궁금하더라고, 뭔지. 근데 이게 제 방 분들은 이제 남성분들이 많으니까 이 남자의 비밀 19가지가 진짜 비밀이냐 이런 것들. 그리고 나도 모르는 게 분명히 많을 거 아니야? 그래서 한번 그걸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여자들 92%가 모르는 남자들의 진짜 비밀 19가지. 밀당 싫어한다고 말하는 남자는 밀당에 끌려다닌다. 본인이 휘둘릴까봐 뻥친 거야.
Thank you.
이런 애는 밀당 없이 못 사귄다?
10개 이상 맞출.
뭐지? 그러니까 이거네. 약간 여자들이 밀당하는 여자들이 많으니까 나는 밀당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나는 직진남이야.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표현하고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표현을 하지 나는 밀당 같은 거 되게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렇게 말하는 스타일들이 밀당에 끌려다니는 사람들이래. 본인이 여자한테 휘둘릴까봐 뻥친 거래. 자, 일단 이거는 잘 모르겠고, 자, 두 번째. 여자는 자주 싸우면 남자들은 정이 들지만 남자는 여자가 더 싫어진대. 자신을 이해해줄 수 있는 여자를 찾아 떠난다. 이게 사실인 것 같아요. 하긴 싸우는 건 누구나 싫지. 그건 맞지. 그럼 님들은 여자친구랑 어떤 걸로 가장 많이 싸웠어요? 사귀어본 적이 없다고? 와.
여자친구가 없어서 모르겠네요. 히읗히읗 킹째서 눈에서 콧물이.
근데 두 번째는 이게 남자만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케바케인 것 같긴 해요. 둘이서 얼마나 싸우고 이제 그걸 이제 싸우고서 이제 그 관계가 더 돈독해질 수도 있고 그렇잖아. 싸우면 정이 드냐고? 절대 정이 안 들지. 어떻게 정이 들어? 싸우는데. 근데 그것도 그렇지. 진짜 어떤 걸로 싸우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 그것도 맞지. 세 번째, 남친의 모든 지인들이 당신을 좋게 봐야 한다. 남자의 귀는 생각보다 얇다. 당장은 신경 안 써도 결혼을 할 때 이런 문제로 헤어짐을 생각한다. 근데 이것도 사실 남자라 귀가 얇은 게 아니라 똑같아. 그냥 지가 좋아하면 뭘 해도 만나. 여자가 진짜 개 망나니고 쓰레기 짓을 하고 바람을 피고 지랄을 해도 지가 좋으면 못 놔. 근데 여자도 마찬가지다. 자, 다음.
네 번째, 남자한테 인기 많은 여자를 좋아한다. 하지만 남자 여럿한테 앵기고 남자 많은 척 질투작전 쓰는 여자는 해프게 본다. 아, 근데 이게 비밀이야? 근데 이거는 남자가 여자를 보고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여자가 그렇게 봐도 그렇게 똑같이 생각을 해요. 이거는 남자만이 아닌 것 같아요. 다음 다섯 번째, 담배 피는 여자랑 결혼하기 힘들다. 커플 때야 같이 피면서 웃지만 결혼하기 전에 현실적인 쪽으로 변할걸? 근데 이건 또 이렇게 생각해. 내가 만약 제 남자라면 여자가 결혼을 해서 끊어주길 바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여자랑 남자는 이제 결혼을 하면 이제 아이도 낳고 그럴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서로 좋아해서 결혼을 하는 건데 아이를 가지고 그럴 거면 담배를 끊어야지. 만약 담배를 피는 사람이라면 이제 아이를 낳게 되고 이제 아이를 생각하게 되니까 담배를 자기가 끊지 않을까? 다음 여섯 번째로 넘어갈게요. 그가 그의 친구들 앞에서 당신한테 대하는 걸 보라. 가장 정확하게 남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여자들의 친구들 앞에서 잘해주는 거? 처음 보는 사람 앞이라 연기할 수 있다. 원래 자신이 아는 사람들 앞에서 진심이 나올 수밖에 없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남친이 남친의 친구 앞에서 나한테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라고. 어렸을 때 나이가 어린 사람들은 친구한테 소개를 시켜줘. 근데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안 보여주는 것 같아.
Thank you.
어떡해, 어떡해.
여친한테 친구 안 보여주는 이유 그 새끼 입에서 어떤 말이 튀어나올지 모름.
근데 그거는 그런데 막 그렇게 심한 말은 안 하잖아. 어떤 말이 튀어나올지는 모르는 건 맞는데 막 얘 전 여자친구는 어땠어 막 이러면서 막 얘 대놓고 엿먹이려고 그러는 건 아니야? 넌신년들이 많다고. 아, 그래? 술 취해갖고 지 혼자 기분 업돼서.
Thank you.
아니요, 남자를 욕해요. 이시키 뭐가 좋아서 만나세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그러면서 여자가 막 이제 그냥 다 좋아요 뭐 이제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이제 막 난리가 나는구나. 자, 그러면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일곱 번째, 바람 피는 게 의심된다면 핸드폰이 가장 진실하다. 잠금 패턴 푸는 건 평소에 곁눈질로 보고 화장실 갔을 때나 몰래 보면 알 수 있다. 잠을 이상하게 많이 자면 의심해보는 게 좋음. 여자든 남자든 똑같아. 그냥 바람 피는 새끼들의 특징 중 하나야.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어. 이거 똑같아요 그냥. 다음 거 넘어갈게요. 동성 친구들을 남자친구 생겼다고 버리지 말아라. 남친하고 24시간 있느라고 친구랑 연락 끊는 여자들은 많은데 남자는 시간 지나면 친구, 직장, 게임으로 돌아감. 여자만 후에 외로워질 뿐. 남자한테 집착 매달리게 됨. 근데 이건 이렇게 생각해. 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말이 되게 극단적이라 그러는데 이럴 수밖에 없어. 왜 그러냐면 내가 생각하는 연인과의 사이는 연애 초반에는 이제 썸 탈 때는 이제 서로에게 잘 보여야 되니까 단점은 안 보여주려 그래. 그래서 장점만 보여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쁜 건 안 보이겠지? 그리고 이제 사귀고 나서 이제 처음에는 가만히만 있어줬고 생각만 해줬고 막 그냥 뭐만 하면 행복해.
그리고 연락도 빈도수도 많아지고 점점 그러는 거야. 근데 이게 점점 연애 중기가 되고 6개월이 되고 1년이 지나고 이제 그러다 보면 내 자기 생활을 찾게 돼 있어. 뭐 직장인들은 직장 다녀야 되지. 또 학생들도 공부도 해야 되고 학교로 다녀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근데 1년 동안 이제 그 여자친구 남자친구랑 만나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조금 지나면 이제 편해졌을 때 친구들도 만나고 내가 이제 생각 안 했던 것들, 이제 좀 약간 내가 관심이 없었던 것들을 다시 이제 끄집어내는 거지. 이거는 이 글을 쓰신 분이 이별을 하시고 쓰신 건가? <laughs> 뭘까? 약간 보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드네. 그 다음, 좋은 남자는 여자친구를 욕하지 않는다. 지금은 당신과 전 여자친구를 욕할지 몰라도 헤어지면 까임. 대상은 당신이 될 것. 야, 똑같아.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똑같아. 그냥 헤어지면 똑같아서 슬퍼갖고 친구 붙잡고 야, 씨 헤어졌어. 그 개 같은 새끼 씨 그렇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씨 막 이러면서 욕해. 아, 다음 10번째 또 볼게요. 남자는 친구들한테 여자친구 이야기를 자주 하지 않는다. 여자들만큼 만나기만 하면 남자친구 이야기만 몇 시간째 하지 않는다는 뜻. 보통 친구들이 여자친구 이야기를 먼저 묻고 남친 대답하는 식이 많다. 이런 건 있을 것 같아. 친구한테 전화가 와. 야, 게임하자. 롤 들어오셈. 나 지금 여친이랑 있음. 뭐 이 정도로 얘기를 하는 것 같긴 해. 내가 볼 땐. 그 정도인 것 같아. 내 동생만 봐도 그러거든. 다음 11번째. 남자의 가족관계는 남자의 이성관에 큰 영향을 미친다. 얼짱 친누나, 여동생이 있다면 여자 보는 눈이 높고 평범한 여동생이 있다면 여자에 대한 환상은 거의 없을 것이며 형제일 경우엔 여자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환상이 많을 수 있다. 이 사람 외동인가 보다. 말이 안 돼. 왠지 알아? 내가 예쁘게 꾸미고 나가든 집에서 뭘 하고 있든 동생은 다 봐요. 모든 걸 다 봐. 여자가 이쁘든 말든 뭐든 다 봐. 이건 정확하게 내 동생이 한 말로는 누나 같은 여자는 만나고 싶지 않다 라고 했어요. 네 이상형이 뭐야? 이랬더니 누나만 아니면 돼. 이게 진짜야. 이 사람은 외동이야, 내가 볼 때. 이거는 구랍니다. 자, 다음 12번째. 남자는 여자의 몸무게를 전혀 파악하지 못한다. 여자가 몸무게 6에서 7kg 뻥치더라도 전혀 눈치를 못 챈다. 자진해서 고체중 공개하는 것은 반대. 노코멘트. <gasps> 이거는 내가 봐도 인정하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진짜 사람들한테 몸무게를 물어보잖아. 나 몇 킬로 같아요? 이러면 진짜 말도 안 되게 말해. 너무 날씬하게 말해. 나는 항상 내 몸무게 진짜 거의 7, 8kg씩 적게 얘기하더라고. 항상. 사람들이 항상 보면 내 몸무게를 항상 되게 7, 8kg씩 줄여서 말해. 근데 심지어 여자애들도 놀래. 그 새봄언니도 그랬잖아. 나 실제로 얼굴은 되게 작은데 날씬한데 그 치마 사이에 들여놓고 뭐 육덕 지어서 놀랬다고 그랬잖아. 했잖아. 나도 진짜로 대부분 사람들이 나 그렇게 뚱뚱한지 몰라. 나같이 약간 좀 특별한 상황 아니면. 이거는 그럼 난 모르겠다. 자, 13번째. 가장 이쁜 여자는 처음 보는 여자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이 말이 그냥 어떤 여자든 다 좋다는 것 같아. 여기를 봐도 다 좋고 여기를 봐도 좋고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오히려 남자들이 되게 아무 여자나 이쁘다고 그러지는 않는데. 아, 이건 잘 모르겠다. 이쁘니까 이쁜 여자 아닐까? 남자는 다가오는 여자 거절 안 한다. 심지어 여자친구가 있어도 그렇다. 싫고 쪽팔리지만 않으면 웬만해선 거의 받아준다. 하지만 남자 꼬시기보다 어려운 게 좋은 사이 유지하는 것. 뭐지? 이게 남자의 비밀이 아니라 남자애를 쓰레기 만드는 글 아니야? 다가오는 여자는 거절을 안 하겠지. 당연히. 궁금하니까. 내가 좋다니까 관심이 가겠지. 진짜 싫을 수도, 다가오는데 싫을 수도 있어. 예를 들면 못생기거나 뭐가 그러면 <laughs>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남자들은 단 것을 별로 안 좋아한다. 여자들이 선정하는 케이크, 아이스크림, 초콜릿 디저트를 일반 남자들은 느끼하다고 생각하고 잘 안 먹는다. 내 동생 여잔가? 내 주변에 단 걸 안 좋아하는 사람은 있긴 해. 근데 몸 관리나 뭐 이제 뭐 이런 것 때문에 잘 안 먹는 사람은 있겠지만 입맛 차이인데 이것도 이렇게 써놨네. <laughs> 헬스맨 바람둥이 만난 것 같대. 씨. 그럴 수 있다. 16번째 보죠. 일단은 19가지니까 한번 싹 봐보자. 남자가 본인 친구들 욕한다면 주의를 해라. 베프가 클럽 one night에 친구들 다 헌팅 좋아한다고 말하면 남자들은 그들과 다를지 생각해라. 예외도 있지만 보통 끼리끼리 놀고 물들기 마련이다. 이거는 그냥 아는 사이 정도 아니야? 친구가 아니라? 꼭 막 1년에 한 번 정도씩 껴갖고 노는 그런 애들 있잖아. 그러니까 베프라는 말이 아니면 저 맞는 것 같긴 해. 베프가 아니면. 옛날에는 한 명의 친구랑만 놀고 그러잖아요. 근데 나이를 먹으면 친구가 다 구분이 돼. 그러니까 이 친구는 같이 게임할 때 좋은 친구, 이 친구는 만나서 밥 먹을 때 좋은 친구, 이 친구는 상담할 때 좋은 친구, 이 친구는 술 먹으면서 얘기하기 좋은 친구, 약간 이런 식으로 구분이 돼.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것도 잘 모르겠네요. 17번째. 남자는 술을 잘 못 먹어도 주량 세다고 거짓말하지만 본인은 잘 못 먹고 상대방 먹이는 걸 좋아한다. 이거는 약간 그런 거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구라치고 안 마시면서 약간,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아 잘 모르겠다. 난 안주만 먹어가지고. 18번째. 남자가 어머니를 대하는 태도를 봐라. 그것은 정확하게 그가 몇 년 후에 아내한테 대하는 태도와 같다. 어머니에 대한 태도를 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잘하면 좋을 것 같아. 아내한테 대하는 태도와 같다. 뭐 이것도 근데 뭐 그렇게 싹 없는 말은 아닌 것 같긴 해요. 무조건적일 순 없지만 참고하는 정도는 괜찮은 것 같긴 해. 자, 마지막 19번째. 남자는 여자의 눈물에 약하다. 다투던 중 여자의 눈물은 남자의 공격성을 저하시킨다. 하지만 많이 자주 반복하면 더 짜증나고 질려함. <laughs> 아, 남자끼리 싸우고 남자가 울면 좀 약간 저하되기도 해? <laughs> 당황스러워서 싸우고서 이제 울어. 아, 이러면 뭐야 이 새끼 왜 울어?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잠깐 흠칫? 야, 이 미친놈아 왜 울어? 일단 일어나. 괜찮아? 존나 이지랄. 자, 일단은 거의 1시간 정도를 본 것 같긴 한데 이 글을 많이 보면서 느낀 게 여자 92%가 모르는 남자들의 진짜 비밀 19가지가 아니라 <laughs> 본인이 만난 19명에 대하여 뭐 이런 건가 진짜? 많이 힘드셨겠네 글 쓰신 분. 아니 약간 여자 입장으로 글을 쓴 건데도 여자가 보면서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좀 많아갖고 뭐 아무튼 여자들 92%가 모르는 남자들의 비밀 19가지가 아니라 몰라도 될, 여자들 92%가 몰라도 될 남자들의 그냥 이야기, 사람 사는 얘기 이 정도로 하면 되겠다. 여자들 92%가 몰라도 되는 사람 사는 이야기 19가지 정도라고 해야 되나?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 아이.